파크라이 프라이멀. 시간이 역으로 쭉 지나가죠. 사운드도 점점 옛날 사운드로 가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기원전, 만년. 중앙유럽. 어우, 역시 부싯돌이야. 어우, 이게 내 캐릭터구만. 레, 레, 레게머리?
Winja. Mase Hasan.
웬제족피다. 우리 사람들이다.
Mase Janas.
이 게임이 그렇게 잔인하다고요?
Palhu Mansepa. Winja Duasha.
딱 번역도 진짜 옛날 시대에 번역한 것처럼 적어놨네요. 센스 있다.
Tusama. Winja Urus Waidash. Guifa Haplaha.
지금 파크라이 프라이멀이라는 게임입니다.
Winjai Damsha. Mabaya Guama. Udam. Krauhadana Yaudan.
우담족이라고 살점 먹는 전사들이 있고요.
Isila.
이질라, 불의 대가, 이 종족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Haskapuris. Winjang Hiraguas Barash. Nu. Laukas Guama. Mash Apashkanti. Winja Brashta.
우리의 잃어버린 웬자 형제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라고 하는데,
Balshayua Guasharsh.
지금 세계관에, 이 게임의 세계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Urus Sansharsh. Mas Sanja.
그렇게 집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동물 길들일 수도 있어요. 타고 다닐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아크랑 좀 유사하겠어요. 우담족 식인종이 독 던지고, 그렇다면 저희 적들이 우담족이란 소리겠죠? 이게 단가? 맘모스, 매머드. 요게 나겠죠, 요게 나겠죠. <laughs> 이 뒤에. 지금은 화면 전환도 안 되고요. 동영상이네요.
늑대를 처음부터 길들여요. 지금 눈앞에 맘모스밖에 안 보이는데. 쪼무라기들은 뒤로 가라. 나 같은 엘리트만 옆에 앉히는 거죠. 어, 여기까지 동영상. 나 안 움, 아, 움직인다. 야, 점프 아니야, 점프 아니야. 앉아, 앉아. 최대한. 이 게임 지금 처음 해봐서 모르기 때문에 이 아저씨가 하는 대로 똑같이 따라해요. 튜토리얼 개념이겠죠?
Mama Fwaidamas, Jardubi Dashimas, Tu Hadamas.
작은 매머드를 찾는다. 물 위에서 떨어진 작은 매머드. 그리고 우리가 먹는다. 지금 이런 게임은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 도발적으로 움직이던가 이상한 놈들한테, 큰 놈들한테 창을 던지면은 바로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 슬금슬금 슬금슬금
Sanhatra Kalur Shashwalin
매머드를 죽여서 먹어. 아니면 우리가 죽어.
Anmas Hahadamas Shutar
아, 저 아저씨 너무 빨라.
Tar Aiwamamaf Shamshadaka No Mashwantar Purha Shitaugash.
작은 매머드를 발견했다는데 어디 있을까? 불로 겁을 줄 수도 있고. 작은 매머드가 어디 있어? 다 큰데. 잠깐만. 고! 아씨, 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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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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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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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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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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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나, 나 이렇게 죽는 거야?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잠깐만. 아, 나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네. 다시요, 다시. 다시요. 아이씨. 다행히 불은 넘어왔네요. 네, 불에도 닿으면 죽네요. 아우, 씨! 잠깐만. 아파! 이런 거는 다 편집할 겁니다. 야, 나도 화살 달라고. 어우, 무제한, 무제한, 무제한. 무제한. 아니다, 무제한 아니다. 나 이제 맨손이다? 야, 맨손에선 주먹질도 안 돼? 이봐, 동지들 빨리 사냥을 해봐. 피해주고. 동지들, 나 무기가 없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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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았겠죠? 기가 막히게 맞았겠지? 불 끌 수 있어요. 아, 나 무기가 없어. 무, 무기가 없어. 예, 요거 먹고. 자, 마지막 한 방. 뒤에 피어싱 하나 해줬죠? 야, 던지라고. 나이스! 역시 마지막 한 방은 내가 집어넣어.
Suwan Brastar. Suwan.
우리 도국님의 스포 감사합니다.
Ushlaudragwash.
야, 그래픽 좋다. 아, 이게 검치호네.
Drama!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째야 되는 거 아니야? 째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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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도 좀 일어나서 좀 싸워보자고.
Takar!
내 이름은 타카르. 나 못 움직여요, 지금. 아야, 씨. 야. 아, 요렇게 시작. 튜토리얼 요렇게 봤죠. 근데 나 아직 키를, 키를 몇 개 모르는데. 죽겠네, 진짜. 여기서 살아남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Shanchita Taka.
멈추지 마라, 타카르. 우리가 이 튜토리얼, 튜토리얼에서 배운 거는 나의 이름은 타카르라는 거.
Swaida.
이건 거 같아요.
Umas Papaskandi Ninja.
웬자족 형제들을 찾아라.
Rasta. Ida.
족장이 일개 부족원한테 이렇게 잘해주진 않을 것 같아.
Ushlaudragwash.
내가 아들인가? 아버지 편히 주무소서.
Uru Shanti, Matigri Shantir, Dachisla Dausam,
무기가 필요해. 무기들 같이 안 굴러왔을까요?
Guisha Dausam.
활 필요해. 아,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숨어서 보기. 아닌데? 어느 키를 눌러도 똑같이 그쪽으로 가네. 채집이 뭐야? 점프, 앉기. 채집 어떻게 해? 지금 미니맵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음, 물도 못 먹고. 요거를 이용해서 안 된다? <laughs> 이거 채집하는 방법이 있나요? 잠깐만, 활을 어떻게 만들어, 씨. 야, 미니맵 좀 떠라. 아, 됐다, 됐다! 이거네. 엑스키네. 근데 왜 아까는 안 됐어? 이것도 이제 채집이 되겠죠? 아, 길게 눌러야 돼. 길게 눌러야 돼. 아, 나 빌어먹을. <laughs> 짧게 이렇게 누르니까 안 됐지. 길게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이 초록색 물체가 뭘까? 돌멩이인가? 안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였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배워가는 거죠. 이런 돌은 못 캐고요. 땅바닥에 누워있는 돌. 요런 거 안 된다. 요런 거 안 되고, 지형의 일부 캘 수 없는 돌. 자, 여러분 진흙처럼 슬레이트처럼 생긴 게 있나요? 저건가? 됐다. 오케이, 활. 요거는 재료가 뭔지 몰라. 그래, 이거구만. 다리를 이용해서 한번 휘어주고. 네, 용님도 안녕하세요.
팅. 어, 화살은 원 플러스 원 옵션이에요.
Apwayam.
음식이 필요해.
Baltigi Antra
사냥하라는 거죠. 아까 그 노루 떼거지. 세 마리나 잡아야 되니? 네, 원시시대 게임입니다. 야, 가만히 있어봐. 야, 자동 조준 안 되잖아. 자동 조준 안 되잖아. 아이씨! 야, 포물선 안 그려? 야, 야, 너무 빠르다. 너 너무 빠르다. 채집, 채집. 야, 한 마리 또 낑겨 있을 텐데. 야, 씨, 패드 게임에 자동 조준 안 되면 어떡하라는겨. 방금 전 저의 모습처럼 잘하면 되죠, 그냥. 제가 지금 이어폰이 오른쪽이 날라와가지고 사운드가, 사운드로 방향을 못 잡겠어요. 동굴이 아니네. 어우, 쉣! 어, 왜 저리 높해? 높아. 야! 너는 쓰러져야지, 이제. 너 버틸 만큼 버텼다. 이게 한 대만 맞으면 시간이 지나면 쓰러지네. 자, 다음 놈. 이 사냥도 점점 빨라지겠죠? 자, 사냥꾼의 본능으로 직감으로 따라가겠습니다. 뿌뿌뿌 뿌뿌뿌. 이거 화살에 무제한인가봐. 없다? 여기 아까 왔던 데죠? 이 절벽 기억나는 것 같아. 아, 씨!
어우! 잠깐만, 나 화살 떨어졌다. 아, 야! 아우씨, 마우스로 하자. 나 활. 나 활, 활. 헤이님도 어서오세요. 야, 나와라, 활. 나와라, 활. 나 주먹질 못한단 말이야. 나 평화주의자라 주먹질이 안 돼. 야, 화살. 야, 나 이거 뭐 눌러야 돼? 내 화살 어딨어? 이거 던지는 걸로 안 되고. 어. 나 지금 이거 뭐가 부족하단 소린가? 야, 나와라, 활. <laughs> 헤이님 아까부터 계셨어요. 제가 들어오시는 거 못 봤나봐요. 죄송합니다. 이게 화살이 무제한 아니에요? 또 모아야 돼, 재료? 창을 써요. 창 어떻게 바꿔? 이 화살이 있단 거야? 없단 거야? 아씨, 나 뭐가 바뀌었었나 보구나. 자, 조심조심. 얘네도 동물들이 가까이 가거나 큰 소리 내면은 도망가나 봐요. 천천히 쫓아야 될 것 같아. 야, 이놈, 아이씨, 돌팔 매질이다. 이걸로도 맞출 수 있나? 가능한가? 가능할 것 같아. 근데 개손이다. 이거 슬레이트? 이거 활 왜 안 나와요? 오늘 아크 안 합니다. 무기 바꾸는 거 클릭하니까 화살 생긴 것 같은데. 어, 나 갑자기 왜 활이 안 나와? 이 캐릭터도 내가 이걸 다 바꿀 수가 있는 건가 봐요. 이거 아까 어떻게 먹었었지? 이것도 못 만들고.
아씨! 일로와, 씨. 이거였어. 잠깐만, 나 뭐 눌렀었니? 나 아까 활 뭐 눌러서 나왔었니? 미치겠네. 나 뭐 눌러서 활 나왔죠? <laughs> 이거 아니었어. 뭐 동그란 거였어, 동그란 거. 나 지금 뭔가 먹었어요? 이거 한국어 번역이 있나요?
Mi wantar fakwiha.
이것도,
Salkamagam.
아, 이런 것도 되고. 사냥꾼 눈. 키보드 Q? 아, 화살 없네, 이제. 데니님도 이거 다 하셨나 보네요. 이 사냥꾼 모드. 근데 문제는, 아씨, 아까 뭐가 눌러서 됐... 아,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왜 한 발을 쏘면 사라지니? 자, 사냥꾼의 눈. 여기 있구만. 요러면서 배워가는 거죠.
Kuspagwam.
쉴 곳이 필요하다.
Aishkamawainam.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찾는 건가요? 캠프파이어. 딱 여기 삘인데? 캠프파이어 딱 여기 삘인데요? 어, 앉으면 조금 작아진다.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네, 캠프파이어 여기 있네. 이거 방금 못 떴다. 이거죠? 어우, 캠프파이어 찾기 되게 어려워. 씨. 결국 미니맵의 힘을 빌려야지만 되는구만. 야, 불을 왜 이리 못 붙여 너.
좀 너무 막 던지는 거 같죠? 안쪽으로 좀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리의 주인공 아직 어려서 잘 몰라. 생존의 비법을 몰라요.
Isu.
화살, 득템.
Winja hadashta.
웬제족 화살.
Urgi winjam saquim. Urusimqua. Panti shastangu. Wajra tachicham hapur baram.
몽둥이에 불을 붙인다. 길이 어둡다. 야씨, 아침 되면 나가면 안 돼? 아침 되면 나가면 안 돼?